양쪽에 준비되어 있지만 그리고 도어 키입니다.
BMW
그럼 지금 선루프를 개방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BMW 읽어주는 남자 B남 김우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B남입니다. 오늘은 추워지는 겨울을 맞이해서 BMW 차량의 신박한 기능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추운 겨울에 차량에 처음 타시면 뭐부터 하시나요? 일단 시동을 걸면 히터가 나올 것이고요. 거기에 맞춰서 내가 조금 더 춥다면 이 시트에 있는 열선을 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스티어링 휠에 있는 열선을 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요 시트에 있는 열선을 켜거나 스티어링 휠 열선을 켜는 과정은 무려 손동작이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시트 열선 눌러야 되고 핸들 열선도 눌러야 됩니다. 근데 이런 걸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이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엄청 편하겠죠? 그래서 오늘 그걸 알려드릴 겁니다. 어, 요 기능은 내가 일정 온도를 세팅해 두면, 설정해 두면 그 온도 이하로 내려갈 때 자동으로 열선이 작동되는 기능입니다. 너무 쉬운데요. 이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좀 켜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있고요. 뭐 ventilation도 있고 밑에 내려보면 이렇게 공조장치가 있는데요. 여기서 메뉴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네, 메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나옵니다. 냉난방 컴포트 기능, 뭐 그러면서 메뉴가 뭐 자동 공기 순환 등등 메뉴가 있는데요. 다시 누를게요. 맨 밑에 있는 시트 및 스티어링 휠 히터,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좌석별로 히터를 따로 틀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일단 운전석이 제일 중요하니까 운전좌석을 눌러볼게요. 운전자를 누르면 일단 메뉴 자체가 일단은 자동 활성화입니다. 알아서 활성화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니까 좌석 히터도 있고요. 스티어링 휠 히터도 있습니다. 어, 일단 중요한 건 저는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중요해요. 히터가. 그래서 체크박스를 눌러서 켜주고요. 다음 온도 이하에서 작동. 여기서는 저는 음, 십 도는 좀 굳이 안 틀어도 될 것 같고요. 한 팔 도 정도로 세팅하겠습니다. 확인. 그리고 앉아있는 이 좌석에 대한 열선도 체크박스를 눌러줘서 체크를 해주고요. 다음 온도 이하에서 작동. 요것도 저는 뭐 그렇게 괜찮아서 칠 도 정도로 맞춰두겠습니다. 이렇게 맞추고 나면 이 온도, 설정해둔 온도 이하로 기온이 떨어졌을 때 자동으로 열선이 작동된다는 겁니다. 운전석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동반좌석, 조수석이죠. 조수석도 이렇게 체크박스를 눌러서 온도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단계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열선은, 요 시트 열선은 삼 단계로 작동하는데요. 처음에 켜질 때 몇 단계로 작동하는지도 여기서 맞추실 수 있습니다. 요건 역시 뭐 조수석이 되니까 당연히 운전좌석도 되겠죠. 그렇죠.
좌측 뒤는 이 운전석 뒤쪽입니다. 여기도 역시 똑같이 작동할 수 있고, 조수석 뒤쪽, 우측 뒷좌석도 역시 똑같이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나아간다면, 보통 이제 우리가 이 기능을 또 일일이 메뉴를 눌러서 찾아오기 귀찮으니까 여기 있는 즐겨찾기 버튼으로 그냥 네, 즐겨찾기 버튼으로 한 팔 번쯤에, 칠 번쯤에 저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칠 번에 시트 및 스티어링 히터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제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다른 영상 보시면 나와 있지만, 이런 메뉴를 막 쓰다가 그냥 차에 타셔서 시동 거시고 칠 번 눌러주시면 바로 이런 세팅이 나와버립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차량에서 이제 현재 밖의 기온을 차량이 어떻게 체크하는지를 보면, 네, 여기 시계 보이시죠? 밑에 플러스 십삼 점 영 도씨라고 나옵니다. 이게 차량이 느끼는 외부의 기온인데요. 뭐 생각보다 많이 정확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를 갖고 이 차량의 열선이 작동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동으로 설정해둔 온도 이하로 떨어지면 히터가 작동되는 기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 기능은 한번 정말 설정을 한번 해두시면 그냥 폐차하실 때까지 잊어버려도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차량의 이 세팅만 잘 만져두시면 그다음부터 알아서 편해집니다. 물론 저처럼 조수석에 사람을 많이 안 태우는 경우는 조수석 열선을 켜실 필요는 없겠죠. 자동으로 열선이 작동되면 그것도 역시 전기를 소모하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 메뉴 버튼을 이용한 네, 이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열선 기능을 잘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B남이었어요. 안녕.